50가지의 수. 개념 펼치기 문제입니다. 10이 되도록 세모를 그리고 네모 안에 알맞게 채우세요 라고 했는데요. 자, 지금 여기에요. 10이 되도록 세모를 그리래요. 자, 그러면 세어보면은요. 1, 2, 3, 4, 5, 6, 7, 8 이니까 두 개를 더 그리면 9, 10 요렇게 되겠죠. 즉, 원래는 몇 개? 8개가 있었어요. 그런데 8과 무엇을 모으기 하면 10이 됩니다. 네, 두 개를 더 그리니까 10이 됐죠? 그러니까 8과 2를 모으기 하면 10이 되는구나 하는 것을 알 수 있겠네요. 자, 그렇다면은요. 여기 네모 일단 몇 개 있는지부터 세어볼게요. 세모가요. 하나, 둘, 셋, 넷이니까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개가 되도록 세모를 그렸고요. 자, 그렇다면 1, 2, 3, 4, 4하고 무엇을 모으기 해야지 10이 될까요? 네, 우리 세모 지금 여기다 요렇게 6개 그렸거든요. 그래서 4와 6을 모으기 하면 10이 되는구나. 자, 다시 여기 세모 몇 개 있는지부터 세어볼게요. 1, 2, 3, 4, 5, 6, 7, 8, 9. 9니까 맞아. 하나만 더 그리면은 10이 되지요. 따라서 9와 1을 모으기 하면 10이 됩니다. 자, 그 다음 여기 일단 지우고요. 여기에 세모가 몇 개 있는지부터 세어보면은요. 1, 2, 3, 4, 5, 6, 7이니까 8, 9, 10. 몇 개만 더 그리면, 3개만 더 그리면 10이 돼요. 즉, 7이랑 3을 모으기 하면 10이 됩니다. 다시 한번 여기에 세모가 몇 개 있냐면은요. 1, 2, 3, 4, 5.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그렇지. 5개만 더 그리면은요. 10이 되겠네요. 따라서 5와 5를 모으기 하면 10이 됩니다. 아셨죠?